자, 안녕하세요. 금년에는 어떤 이전 얘기 가지고서 제가 찾아뵀을까요? 우리가 마음이 따뜻한 과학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이 마음에 따뜻한 이전 과학기술이라는 것은 우리가 적정기술이라는 것이 이게 되는데, 우리는 옛날에 이전 어때요? 굉장히 가난했댔죠. 가난했다가 지금은 엄청나게 이전, 그러니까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조받던 나라에서 저개발국에 원조하는 국가로 전 세계에서 유일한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어려웠죠. 뭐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초기만 하더라도 우리 반에 거의 반수 이상이 도시락을 못 사올 정도고 유엔에서 주는 그런 옥수수빵을 먹고서 연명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케냐에 제가 한 번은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유엔에서 식량을 원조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들에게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 줘야겠다. 그래서 우리 과학교육을 이제 우리가 전수하기로 해서 한번 방문했는데, 그때 케냐의 나이로비 같은 데는 키베라라는 지역이었어요. 그때 빈민이 100만이 살았는데 우리나라 1960년대 모습하고 너무 똑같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 보면은 함께 살아가는 지구촌에서 이들의 삶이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적정기술이라는 것은 적절한 기술, 이라 그래서 그들이 살고 있는 사회 공동체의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문화적, 환경적 요건을 고려해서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게 하게 하는 게 우리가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정기술은 다른 이름으로는 36.5도의 기술, 과학기술, 또 인간의 얼굴 한 기술, 대안기술, 또 소외된 90%를 위한 기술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적정기술의 역사는 1960년대 제3세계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960년대 경제학자 슈마허가 제안한 이전 일명 말하는 중간기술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 기술이라는 것은 첨단 기술은 굉장히 자본, 돈이 많이 들어가죠. 크게 하면 대량 생산해야 되고 또 비싼 장비가 있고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데, 이 중간 기술이라는 거는 현지, 그러니까 저개발국의 현지인에 적합한, 그러니까 노동이 많이 집약적이고 소규모, 값싼 장비를 쓰거나 또 지속 가능한 이런 것들이 중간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적정 기술 개발 분야는 기본 생존을 위한 지원 사업. 우선 물이겠죠. 물, 식량, 주거, 위생, 에너지 등이 이것이 포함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아울러 함께 미래지향적인 지원 사업으로서 교육을 통해서 미래에 더 나은 삶을 살게, 또 과학기술공학, 또 사회문화, 경영, 예술 이와 같은 전반적인 거를 이제 지원해주는 사업이 바로 적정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적정기술은 우리가 이제 슈마허가 얘기한 것도 중간기술이라고 이제 얘기했지만은 꼭 올드한 기술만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의 통신 인프라는 어땠어요? 유선 시대를 거치지 않고 바로 무선 시대로 이제 건너가게 되었던 겁니다. 어디선가 도와주세요 하는 소리가 들린 것 같네요. 손오공 목소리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 손오공 마을에 한번 찾아가 볼까요?